안녕하세요. 진상입니다. 오늘은 또 공사하고 있습니다. 온염에 비가 와갖고 뚝이 좀 무너져서 뚝을 아버지가 지금 고치고 있습니다. 저는 오던 차로 흙을 퍼날렸고 아버지는 지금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. 지금은 뚝 단단하게 하려고 왔다 이쪽 갔다가 이쪽 왔다 왔다 하고 있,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 오던 차로 흙을 나르고 있습니다. 뒤에 공간 열심히 파고 있습니다. 다시 오고 있습니다. 두두둔 두둔. 이제 마무리 단계 하고 있네요. 꾹꾹 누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뚝을 만들고 있습니다. 조금은 뚝 풀이 많죠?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면서 이러고 있고, 자, 다음에 마무리 영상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뚝을 이렇게 누르고 있습니다. 내 안에 농사 질 때 내려지 말라고 바가지로 쭉쭉 누르고 있습니다. 쭉쭉 누르고 쭉 가서 마무리 지면은 이제 공사는 끝이 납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은 뚝을 완성하고 있습니다.
근데 아빠가 하니까 좀 어설프네요. 제가 하고 싶은데 아빠가 한다네. 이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. 꾹꾹 누르고 이제 영상 끝내겠습니다. 빠이빠이.